의원 할 때도 도정질의 했는데 골프장 그 호황일 때는 도민들한테는 너무 찬밥 그런 거 너무
골프장 호황일 때 의원님께서 의정활동 하셨잖아요.
예, 했죠.
예.
했는데 그때도 보면은 도민들한테 오히려 혜택을 줘야 되는데 그린피 같은 경우도 보면은 도민들한테 저 혜택이 없고 그러니까 상당히 도민들 사이에 상당히 불만이 많았었죠.
네, 네,
예. 그리고 바가지 요금도 좀 심하고요.
네.
거기 그늘집에 가보면은 음식이 너무 비싸요.
그러니까
개인적인 생각인데 이번 기회에 여러 가지 뭐 관광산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안 좋은데 건설 경기도 안 좋고 한데 제주도가 이번 기회에 이 변화되는 이거에 좀 체질 개선을 좀 해야 되지 않겠는가, 좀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좀 마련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. 의원 할 때도 도정질의 했는데 골프장 그 호황일 때는.